biohazard c o n t a n d secure it 앞에 뭔가 많다야 앞에 함정 있다. 그 창문 앞에 함정이 있다. 조심해라. 그 창문 앞에? 아, 아래, 아래 한번 있다. 아래, 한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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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번 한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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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다고? 다

아예 창문 밖에? 그케이이오이 mm. oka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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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애들 다 로밍다인다. 오케이. 야, 에쉬 실력 좀 보여줘. 에쉬 아, 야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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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카비카비 카베, 카비 뒤. 잡아, 잡아. 죽여, 죽여! 나. 아, 아이고, right. 그걸 걔까지. 원래 같이 죽이는 거야. 왼쪽 벽면에 존나 변태같이 많이 붙어있는데 내 위치 봐야겠다제 펄스 잡았다 아그또 어? 왜 어구? 또 외부에 적발견 죽였어 죽였어 하베 컷 안에 없던데? 야 거기 왼쪽에 존나 많던가. 아아 소파 저기 숨어있냐? 어, 아 저기 아저 저쪽이었구나. 난 소파라길래 오른쪽 소파만한 자라는데 왼쪽이었네. 저기 소파가 존나 많아서. <laughs> <laughs> 야 예상도 못했다 여기는. 이잉 이잉 이건 뭐였냐? 처음 봤는데? 방금 봤잖아. 저게 능력이야. 나못 봤어. 못 봤어? 응. 성광선이 한아따다따다 하고 터지거가 성광선이 일곱 번 정도 터진 걸세 개를 더해. 아. 어... 부모 인성 논란. <목소리를 듣는다> <laughs> 여기 뭔가 있는데? 응. CCTV 하나 있고, 응. 탑칸 몇대 맞췄다? 어, 어, 뭐야, 나왜 죽어? 님들 <laughs> 멋진 멋진 좋지. <투치. 웃음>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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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파 <laughs> 아, <laughs> <laughs> 아, <laughs>